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고 말씀으로 나아가고 온전한 사랑으로 나아가는 귀한 오늘 한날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 절에 보니까 내가 은혜를 베풀 때 너희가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구원의 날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은혜를 잃어버리면 우리의 삶이 헛된 삶으로 또 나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의 삶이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함께 하십시다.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새로운 힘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또 깨닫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열어주십니다. 자, 오직 모든 일에 삼 절, 사 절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곡빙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가지 못함과 자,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한 가운데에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참 쉽지 않는 많은 부분이 있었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특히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온전히 그의 삶을 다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전도, 삼 차 전도여행에 이르기까지 그의 삶은 참 쉽지 않은 삶이었습니다. 환난이 있었고 어, 힘들고 어려운 것들, 또한 풍파를 만나기도 했고요. 여러 가지 어, 살해의 그 위협을 당하기도 했고요. 너무나도 쉽지 않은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온전히 참아낼 수 있었고요. 말씀 안에 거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제는 살아갈 수 있게 되어졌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환경입니다. 이 초대교회 환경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물론 선교지에서의 그런 환경은 초대교회 같이 굉장히 열악한 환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자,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온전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을 붙들고 우리가 성령께서 이끌으신 대로 나아갈 때 한 영혼 영혼들을 우리가 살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말씀 앞에 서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서 나아갈 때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자, 십 절에 보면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기쁨이 넘쳐나는 삶입니다. 풍성함이 넘쳐나는 삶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나는 이거 못해, 나는 저거 못해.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간다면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열악한 환경에 있을지라도 한 영혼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우리가 온전한 마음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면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가 넘쳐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나갑시다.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갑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자, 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믿지 않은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가 어찌 상관하며. 민, 믿음의 삶은 분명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또한 이야기합니다. 자, 특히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성전된 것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됩니다. 하나님의 성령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이 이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우리를 세교하십니다. 자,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며, 주님 그렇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부족하지만 나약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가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이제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분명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갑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을 정말 믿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묻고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께 이제는 묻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있지만은 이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한 영혼 영혼에 대한 새로운 마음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서 그 영혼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하고 똑같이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을 따라가 살아가는 삶이 아닙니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온전하게 나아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만남의 삶을 보여주면 분명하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고 하나님께 나아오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더 믿고 신뢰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간다면 하나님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오늘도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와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십시다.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걸 깨닫고 우리가 복음에 헌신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너무너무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이 사실을 오늘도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자녀된 이 특권을 우리가 온전하게 나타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부끄러이 여기는 것이 아니에요. 담대하게 증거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나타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우리가 알려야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도 담대하게 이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갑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나가겠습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서 함께해 주셔서 인도해 주셔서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넘쳐흐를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며 영혼을 살리는 일에 헌신하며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주님과 이거 긴밀한 나눔과 교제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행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